박영동 법사의 경전산책 이십삼. 극단을 피하는 중도의 길. 이십억이의 거문고 비유. 안녕하세요. 박영동 법사입니다. 숲속을 걷듯 부처님의 말씀 속을 함께 산책하는 시간. 경전산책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 오늘은 증일아함경 제십삼 권에 전해지는 이십억이 존자의 거문고 비유 이야기를 함께 나누겠습니다. 어느 날 부처님께서는 인도 전파국의 뇌성못가에 머무르고 계셨습니다. 그때 제자 이십억이 존자는 깊은 숲속에서 홀로 수행에 몰두하고 있었습니다. 그는 밤낮 없이 걷고 앉고 또 걸었습니다. 잠시도 쉬지 않으며 고행하듯 정진했지만 마음은 여전히 번뇌의 사슬에서 벗어나지 못했습니다. 어느 날 너무 걷다 다리가 상해 피가 흐르자 이십억이는 자신에게 실망하며 중얼거렸습니다. 내가 이렇게까지 노력하는데 왜 해탈을 얻지 못하는가? 차라리 이 가사를 벗고 세속으로 돌아가 집안의 재물을 보시하며 살겠다. 수행이란 너무나 어렵구나. 그때 부처님께서는 멀리서 그의 마음을 알아차리시고 허공을 날아 이십억이의 곁에 오셨습니다. 부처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이십억이야, 너는 세속에 있을 때 거문고를 잘 탔느냐? 그렇습니다, 세존이시여. 그렇다면 줄을 너무 팽팽히 죄면 소리가 고르지 못하지 않느냐? 그렇습니다. 또 너무 느슨하면 어떠하냐? 그것도 소리가 나지 않습니다. 그렇다면 너무 죄지도 너무 풀지도 않게 조율하면 고운 소리가 나겠구나. 그렇습니다, 세존이시여. 수행도 그와 같으니라. 지나침도 게으름도 버리고 그 중간에서 바르게 걸어가야 한다. 그 길이 바로 중도의 길이다. 그 말씀을 들은 이십억이는 마음의 무게가 가벼워짐을 느꼈습니다. 그날 이후 그는 더 이상 억지로 자신을 몰아세우지 않고 조화와 평정을 지켜 수행했습니다. 그리고 머지않아 번뇌가 끊어지고 마침내 아라한의 경지에 이르렀습니다. 그때 부처님께서 제자들에게 말씀하셨습니다. 내 제자들 가운데 정진과 고행으로 으뜸 가는 이는 바로 이십억이 비구이니라. 우리의 삶에도 거문고의 줄이 있습니다. 일에 대한 열정, 사람에 대한 기대, 자신에 대한 기준. 그것들이 너무 팽팽하면 마음이 끊어지고 너무 느슨하면 삶의 소리가 흐릿해집니다. 부처님께서 말씀하신 중도란 적당히 하라는 타협이 아니라 집착도 방임도 없는 깨어있는 조화의 길입니다. 오늘날 많은 이들이 완벽을 좇다 지칩니다. 성적, 직장, 관계, 수행 모두에서 더 잘해야 한다는 압박이 마음의 줄을 조입니다. 그러다 결국 번아웃에 이르고 자신을 탓하게 됩니다. 부처님은 그때도 지금도 같은 말씀을 하십니다. 삶의 조율을 배우라. 너무 죄면 끊어지고 너무 풀면 흐려진다. 마음의 줄이 고르게 울릴 때 비로소 지혜의 소리가 난다.
이 이야기는 증일아함경 제십삼 권에 전해지며 팔리 경전에서는 Soṇa Sutta로 알려져 있습니다. 부처님께서 말씀하신 거문고의 길, 그것은 바로 우리의 마음을 조율하는 법이었습니다. 오늘도 부처님의 말씀 속에서 당신의 마음이 고르게 울리길 바랍니다. 경전의 숲을 걷는 이 시간, 박영동 법사의 경전 산책이었습니다. 좋아요와 구독은 이 법문을 더 멀리 전하는 큰 인연이 됩니다. 감사합니다. 성불하세요.